네, 이번 시간에는 미쓰비시 메모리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의에서 사용된 게 기본적으로 입출력, X 메모리를 썼고요. 요거 X하고 Y 입출력은 16진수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비트 메모리, 내부 릴레이는 M 메모리를 씁니다. 그래서 10진수로 표시를 하고요. 그러니까 10진수로 표시를 한다는 얘기는 여기는 그러니까 M0F라든지 M1F 이런 게 없는 거죠. 10진수로 표시를 하기로 이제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latch 릴레이, 이제 전원이 순시 정전, 이렇게 전기가 나갔다 하더라도 그 메모리 값을 기억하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 이제 L 메모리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10진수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그 에러라든지 이런 거, 에러 발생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사용되는 메모리가 있는데 annunciator라는 메모리가 있습니다. 요 F 메모리도 10진수를 사용을 하고요. 실제 프로그램에서 사용하지는 잘 않지만은 엣지 릴레이에 관련된 메모리는 V 메모리로 10진 메모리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스텝 릴레이는 저 같은 경우는 잘 사용하진 않는데 어쨌든 스텝 S 메모리로 해서 10진수를 쓰고 있죠. 여러분들이 이제 그 레이블을 사용해서 프로그램을 짤 경우에는 이런 것들은 쓰시면 안 되는 거죠. 미리 이제 메모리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쓰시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만약에 스위치 제로라고 한다고 해서 S0를 쓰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메모리로 잡혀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비트 메모리로 M을 쓰면 되는데 M을 쓰지 않고 뭐 B 메모리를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범용 메모리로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B 메모리나 SB 메모리는 이 통신에서 사용되는 메모리입니다. 통신 장비들이 여러 개가 있을 때 각각의 메모리 영역을 할당해서 서로 자동으로 이제 refresh 돼서 값을 읽어오고 할 때 쓰는 메모리들인데 그냥 범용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긴 해요. 네, 어쨌든 목적은 통신에서 사용하는 메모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타이머하고 카운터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고, 적선 타이머는 타이머 메모리를 차용해서 쓴다, 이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clears throat> 프로그램 하는 거에서는 데이터 레지스터를 좀 많이 쓸 거예요. 그래서 이 데이터 레지스터는 16비트 메모리인 거죠. 그래서 16비트 메모리가 총 12,288개가 있는 거고요. 메모리 체계는 10진수 체계를 갖습니다. 그리고 이 링크 레지스터, 그러니까 레지스터라고 붙은 것들은 다 16비트 메모리예요. 릴레이는 비트 메모리고요. 그리고 이제 그 링크 레지스터, 링크 특수 레지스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링크 릴레이와 마찬가지로 통신에서 사용되는 그런 메모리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function, 여기 지금 function 입출력이 있는데 메인 프로그램이 있고 메인 프로그램 end 함수를 쓴 다음에 밑에다 function 함수 같은 걸 만들어 쓸 수가 있는데 그때 어떤 인자를 넘겨주고 데이터를 다시 넘겨받고 할 때 쓰는 것들이 function 입력, function 출력 메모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수 릴레이는 많이 이제 사용되는 건데 이건 뭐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게 SM412 1초 clock 뭐 이런 것들을 쓰고요. 그 외에도 여기에 help에 GX2 help 들어가 보면 special relay, special register에 대한 설명은 다 나와 있죠. 그래서 SM0부터 SM 2038번까지 이렇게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SD 메모리도 SD0부터 이렇게 쭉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시간 나실 때 한번 열어보시면 프로그램 짤 때 유용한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뭐 시스템 진단 신호라든지 배터리 low latch, 뭐 배터리 low라든지 CPU에 있는 배터리가 전압이 낮았을 때 들어오는 신호요. 이런 것들이라든지 이런 걸 좀씩 한번 봐두면 프로그램 짤 때 좀 쉽게 구현을 할 수 있는 신호들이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는 신호이기 때문에요. 그렇게 이제 특수 릴레이까지 설명을 드렸고, 여기에 연관돼서 쓰는 것들이 이제 특수 레지스터인 거죠. 이제 특수 레지스터에 대해서 하나 설명을 드리려면 여기 function 레지스터도 마찬가지로 아까 function이랑 같이 쓰는 건데, 메인 프로그램하고 밑에 함수 프로그램이 있으면 인자를 넘겨주고 데이터 넘겨받고 할 때 그때 쓰는 게 function 레지스터입니다. 그리고 특수 레지스터는 제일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기 쉬운 거는 타이머 시간 관련 릴레이 중에서 400계열이죠. 여기 보시면 SM414가 EN sec인데 그럼 이 N은 어디에 넣는 거냐? 그럼 요거는 SD414에다가 move를 넣으면 되는 거죠. SD414에다가 이 값을 넣으면 여기다가 이 값을 저희가 move로 넣게 되면 요게 2초, 2초 off, 2초 on 이렇게 되는 거고, SD414 메모리에다가 3 값을 넣으면은 3초 on, 3초 off, 3초 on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런 용도로 또 쓰는 것이 또 특수 레지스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링크 입출력 여기 J, 그러니까 그 원자 앞에 J의 넘버, 근데 이건 이제 국번이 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통신 모듈에서 쓰는 그런 것들입니다. 전부 다 J가 붙은 것들은요. 그리고 intelligent 모듈은 앞에 U가 붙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인덱스 레지스터, 이것도 앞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범용 연산 레지스터로도 사용할 수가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뭐 D 메모리에 붙어서 뭐 D0에 G0, G0 또는 G1, G2 뭐 이런 식으로 붙어가지고 이 어드레스의 주소값을 증가시키는 그런 용도로 이제 사용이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인덱스 레지스터고요.
그리고 SFC block device도 이렇게 제공을 하는데 저도 이런 건 잘 사용을 해보지 않았습니다. 하고 이제 네트워크 넘버 지정, J number 이렇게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매크로 명령 인수 device인데 저도 이거는 사용을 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상수를 기본적으로 10진 상수, 그리고 16진 상수는 앞에다가 H를 붙이고요. 실수 상수는 앞에다가 E를 붙이게 됩니다. 문자열은 큰 따옴표로 이렇게 문자를 붙이고요. 나머지 이제 파일에 관련된 것들, 요거는 이제 메모리 카드에 데이터를 넣거나 할 때 쓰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nesting 할 때 쓰는 게 N 레지스터가 있어가지고 N 메모리가 있어서 0번부터 14번까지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전 강의에서도 이제 많이 설명이 되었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nesting은 프로그램 구조를 이렇게 박스처럼 만들어서 뭐 박스가 됐던 아니면 이제 원으로 이렇게 그렸을 때 이게 이제 N0 nesting을 N0가 통과가 on이 되면 그 안에 있는 N1이 돌아가고 N1이 돌아가야 N2에 있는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그래서 이제 범위를 boundary를 이렇게 가둬서 프로그램을 짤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는 게 nesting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인터는 프로그램에서 점프를 할 수 있는 거죠. 원칙적으로 ladder는 순차적으로 이렇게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는데 여기에 점프가 있으면 일정 부분을 건너뛰고 여기에 포인터 메모리 제로가 있으면은 여기까지 점프를 할 수 있는 게 이제 포인터입니다. 그리고 인터럽트 모듈이라든지 그런 신호를 이용해서 인터럽트 기능을 쓸 때는 인터럽트 포인터로 하는 메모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메모리가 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글로파나 XGI 계열에는 이렇게 메모리 종류가 나눠져 있지 않은데 이 마스터 K라든지 XGK라든지 이 미쓰비시는 메모리를 종류별로 이렇게 나눠놨죠. 그래서 그 종류별로 좀 사용을 맞게끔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메모리 종류는 이걸로 설명을 마치고요. 이제 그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응용 명령 같은 거를 쓸 건데 그때는 이제 데이터 레지스터를 좀 많이 사용을 할 겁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